Recording, recording. 승원이는요? 못 만났어?
지나갔나?
아, 저기 있네. 아이고, 불편해서 어떡해. 우리 손님 <laughs> 부상스러운.
안녕하세요.
양키.
네, 안녕하세요.
마닐라에서 짐을 찾고 또 다시 태그를 한 다음에 다시 붙입니다. Domestic으로 이동할게요. Thank you. 갑시다. 3층으로 가래요. 오, 이민호. 갑시다. 열심히 촬영 중인 유튜버. 마닐라 공항. 두마게티 가는 비행기 타고 갑니다. 출발. 출발. 오, 날씨 좋다.
그쵸? 하늘색이 보여요.
헐, 햇빛이라니.
뭐라고?
여기서 포탄 가게 잡아야 되나?
벨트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만 잡을 수 있는 거 잡아야 돼.
Upat ba?
오, 맞다. 승원아, 저쪽에 있을게. 우리 승원이 let's go. 승원이 처음 왔다 두마게티. 야. Let's go, let's go.
두마게티
첫 필리핀 아니야? 첫 두마게티. 여기 픽업 차량 와 있을 건데. No. 두바 저기 있다. 두바. Yes, 두바. 아빠 차, 차, 차. 짜잔.
와, 나와요?
네.
우와.
아, 나도
쓰는 연습 해야 되는데.
다음에 갖고 와요. 다음 공짜.
아, 진짜. 세상에.
드라이버! Thank you.
Hello. 바이빙.
어머, 귀여워. 귀여워.
자, 여기 그 개인 이름 있는 바스켓이에요.
와, 좋다. 네.
네.
본인 장비들 다 세팅해 주시면 되고.
레스토랑 가는 길. 와, 2층이 더 view가 좋아.
맞아, 저만큼 정말.
오, 이쁘다. 조명.
아, 어제 밤.
Wow. 식사가 엄청. Hello. Wow. 식사 엄청 잘해놓는다. 와, 아이스크림도 있어. 붕어 싸만코 있는데? 어?
밤에는 선선해서.
아, 몇 년 만이고 3년 만인가?
오랜만이야.
아, 코로나 전에 못 봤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네.
두마게티에서 제일 핫한 까빠레 오빠.
와, 생각하고
소가다윈 사장님.
들어가시죠.
Hello. 어디 앉을까?
여기 앉으면
어디? 여기 안에? 신발 벗고?
너 엠린 알지?
아, hi! Do you know me?
Yes, of course.
Long time no see. <laughs> Hi. Hi.
신나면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이렇게 <laughs> 온몸으로 찍어.
맛있는 곳. 메뉴 엄청 많네. 한국식.
나도 찍어놔야지. 소가.
소가 다윈.
어우, 시원해. 쓸데없이 비싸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돈을 이렇게
와.
하나는
하나 저쪽에다 붙여.
여기.
그 앞에서 붙여. 한국 손님들, 다이버들 보게. 아니, 여기다 붙여, 여기 벽에다가.
벽에 여기가 이게 울퉁불퉁해가지고
아, 그래?
아니,
여기다
각도가 닮았다, 각도가.
들고 어디서
저기 다바 올 때.
언제?
온다며!
언제?
아무 때나? 내일이나 모레 와.
월요일날 갈까? 근데 언제?
어. 오빠 한가할 때 와.
전에 다이빙 하는데 내가
저녁에 다이빙 끝나고.
아, 다이빙
다 들어가시죠. 오빠 가. 안녕. 또 맞아, 맞아. 야, 무서워? 무서워? 좀 무섭네요. 아, 여기는 사람 너무 많이 타는데 여러 명 탈 수 있네. 보통 이 운전석 뒤에 한 명 타고 여기 두 명 타면 끝이야. 이 뒤에.